안녕하세요. 과나후아토 3일째. 저희는 나오자마자 곱창 타코를 먹으려고 왔습니다.
아, 맛있겠다.
요것만 15고 나머지는 전부 다.
곱창.
저희 집 바로 옆에 그 타코스 토니라고 하는 타코집이 있는데 여기 곱창 타코가 있어요. 곱창은 tripa고요. 요것만 15고 나머지는 전부 다 12라고 하네요. 이렇게 소스류가 있어요. 아마 전부 다 매운 거겠지? 라임도 있고요.
라임.
하나가 나오네.
충격이야, 충격.
진짜 조그맣다. 여기 타코는 근데 과나후아토 타코 다 그런가?
너무 작아.
우리 저번 날에 먹었던 그 집도 되게 작았는데. 상당히 작아요.
너무 작아.
Tigres, por ahí Monterrey y también al conjunto de León, que ha ganado 9 partidos de manera consecutiva.
햄, 소시지.
Bueno, este último fin de semana América y Tigres se enfrentaron entre ellos y América borró por completo al conjunto de Arrancamos en esta tarde de miércoles las Águilas del América enfrentando a los Xolos de Tijuana el día de ayer en el Coloso.
아, 이거는 곱창 타코.
José Clemente ponía el 1-0 desde la barrera
맛있다.
곱창 타코가 역시 제일 맛있군.
complacencias, por supuesto, después Benedetti, el poeta Benedetti.
곱창 진짜 맛있어요. 곱이 들었어. 곱창 타코에 곱이 들었어.
다 먹었어.
맛있었어요. 또 올래. 아이스크림 샀어요. 어때?
맛있어.
맛있어?
생각보다 맛있어. 바로 이달고 시장. 오늘은 이제 식사를 하러 한번 맛있는 곳을 찾아가 봅시다. 네. 시장에서 뭔가 이런 이름. 뭔가 족발 같아. 맛있겠다. 맛있을 수밖에 없겠다. 이게 이제 고기들은 빵.
반미같이 생겼어요.
약간 베트남 반미 같네. 기대가 된다. 상당히 별미. 아주 맛있네요.
완전 족발.
맛있다. 매콤하고.
진짜 맛있어.
브리또를 먹으러.
우리 뒤에 마리아치가 노래 부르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브리또.
말도 안 되는 맛이다, 진짜. 이거네.
언덕이 계속 힘드세요?
네.
그래도 거의 다 온 것 같다. 드디어
드디어 다 왔어.
드디어 오미아스.
모미아스. 미라 박물관.
이렇게 미라가 실제로. 와, 여기는 애기가 있네요. 애기. 여기 진짜 세상에서 가장 작은 미라. 엄마랑 6개월 된 아기인데.
아, 이제 나왔는데 되게 짧아. 진짜 엄청 짧아요. 솔직히 입장료가 다른 거에 비해서는 좀 아까운 편인데 그래도 멕시코에서 비싼 편이라.
5,000원.
그래도 미라를 이렇게 많은 미라를 보고 언제 보겠어. 버블티샵. 버블티가 있길래 한번 들어봤습니다. 기대되네.
버블티를 먹고 있어요.
뭐 먹을만하네요. 먹을만하고.
과나후아토에 바부떼라는 곳이 있어요. 바부떼.
뭐 가격도 중국하고 비슷하고 맛은 좀 딸리지만 비슷해. 그래도. 이게 오늘의 저녁 식사.
빵.
메가마트에서 사온 빵과 커피.
빵. 커피. 커피는 카누. <laughs> 커피는 맥심.
네.
<laughs>
이제 내일 어디로 갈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또 고민해봐야지. 빠잉.
오늘 안녕. 내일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
야.